오늘은 AA21 안단테가 단지명 변경 이후 분양권 시장에서 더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 21세기 유튜브 채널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검단 신도시에 대한 참신한 정보를 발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의 핵심 입지 중 하나죠. 신검단 중앙역 인근 AA21블럭 안단테가 최근 단지명을 바꿨다고요.
네, 이제 기존 이름인 안단테에서 이제 신검단 중앙역 이제 센트레빌로 이제 단지명을 이제 변경하였습니다.
네.
이제 이는 단순한 네이밍 변경이 아니라 이제 단지의 가치를 이제 명확히 드러내는 이제 rebranding이라고 이제 봐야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핵심은 이제 두 가지입니다. 이제 첫째는 역세권 강조, 이제 둘째는 이제 브랜드 강화의 이제 의미이겠습니다. 이제 신검단 중앙역을 이제 전면에 내세움으로써 이제 역세권이라는 이제 교통 프리미엄을 강조하고 시공사인 동부건설의 이제 센트레빌이라는 이제 하이엔드급 이제 브랜드를 사용하여 이제 단지의 신뢰도와 이제 고급 이미지를 이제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네.
이제 공공분양 주택의 이제 이미지를 벗고 이제 명품 주거 단지로 거듭나는 이제 신호탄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단지명에서부터 이미 가치가 달라졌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입지겠죠? 검단 신도시에서도 AA21블럭 입지가 좋다고 평가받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강점이 있나요?
네, 이 단지는 이제 검단 신도시 내에서도 이제 중심적인 입지를 이제 평가받습니다. 이제 검단 신도시 1단계의 이제 아라역과 이제 3, 4단계의 이제 신검단 중앙역, 이제 호수공원역은 이제 가장 중간 지점에 있기 때문에 이제 이미 갖춰진 아라역의 이제 다양한 상권 및 이제 인프라와 이제 추후 갖춰질 이제 호수공원역의 이제 문화, 이제 상업 시설을 이제 모두 누릴 수 있다는 이점이 있겠습니다.
네.
이제 또 이제 신검단 중앙역을 이제 도보 15분 이내에 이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이라는 점, 이제 단지 인근으로는 이제 유치원, 이제 초, 중, 고등학교가 이제 모두 있어 이제 안심 통학이 가능한 학세권입니다.
네.
이제 또 주변에 이제 유공원, 이제 금정산, 이제 황화산 등 이제 자연 친화적인 이제 쾌적한 환경까지 이제 누릴 수 있는 환경입니다.
네. 그럼 교통, 상업, 교육, 자연 환경까지 신도시에 대한 기대할 수 있는 모든 프리미엄을 다 갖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또 단지 이제 자체의 강점도 있습니다. 이제 시공사인 이제 센트레빌은 이제 과거 이제 재건축 이제 부분에서도 이제 브랜드 평판이 좋고 이제 실거주 선호도 높은 편입니다.
이제 단지 내 공간 거리를 이제 넓게 이제 배치하였고, 이제 84형, 74형 이제 모두 이제 포베이 이제 판상형 구조로 이제 채광과 이제 통풍이 우수한 이제 구조로 구성하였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장점이 많은 신검단 중앙역 센트레빌인데요. 현재 검단 신도시 아파트 분양권 시장에서 유독 더 관심을 받고 있는 매력이 있죠. 바로 분양권 전매 제한이 풀렸다는 건데 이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네, 이제 그렇습니다. 이제 현재 신검단 중앙역 센트레빌은 이제 분양 후 이제 3년간의 이제 전매 제한 기간이 지나 전매가 자유로운 상태입니다.
네.
이 말은 이제 분양권을 매매하면 이제 바로 명의 변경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제 분양권 시장에서 이제 굉장히 큰 경쟁력을 갖습니다. 전매가 가능하다는 것은 이제 곧 이제 유동성이 보장된다는 이제 의미입니다. 특히 센트레빌의 경우 이제 중도금이 없어 계약금과 이제 일정의 이제 프리미엄을 넘기면은 이제 바로 명의 변경이 가능하고, 이제 입주까지 1년여 기간이 남아 있어 이제 그 전에 이제 분양권을 재매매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런 검단 신도시처럼 분양가가 상한제 지역에서 전매 가능한 물건이 언제나 귀한 몸인데요. 실수요자뿐만 아니라 투자의 관점에서도 굉장히 유리하겠네요.
예, 그렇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단지에서 주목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바로 가격이 메리트인데요. 인근 단지와 비교했을 때 이 단지 가격 경쟁력은 어떻습니까?
신검단 중앙역 이제 센트레빌의 분양가는 이제 인근 지역에서 최근 이제 분양한 단지들의 가격과 이제 비교했을 때 이제 확연한 이제 우위를 보입니다. 이제 예를 들어 최근 이제 신검단 중앙역 인근 분양했던 AA24 이제 중흥 S클래스 이제 호수공원역은 이제 33평 이제 기준 총 금액 6억 중후반대에 이제 분양을 한 반면 이제 센트레빌은 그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이제 공급이 되었습니다. 또 입주 시점에서 이제 주변 시세가 분양가보다 약 한 2억 이상 넘게 형성되어 이제 입주와 동시에 시세 차익을 이제 안고 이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네. 그러면 입지가 좋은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착한 분양가라는 것은 굉장한 매력입니다. 이런 가격이 가능했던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정부 지원을 받은 이제 공공 분양이었던 점이 이제 초기 분양가를 합리적으로 이제 책정할 수 있었던 배경입니다.
네.
이제 또한 이제 이자 후불제 등 비용이 없어 이제 최근 입주한 이제 주변 아파트 평균 이자 비용이 약 2,300만 원 정도 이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 총 매매 금액이 그만큼 더 저렴하게 이제 책정이 되었습니다.
네, 여기 역세권과 학세권을 품은 입지와 전매 가능성으로 유동성 확보, 주변 시세 대비 안전마진까지 기대할 수 있다니 매수자들이 이 단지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정리해드린 신검단 중앙역 센트레빌 단지에 대한 정보가 여러분의 내 집 마련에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개별 상담을 통해 저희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AA21블럭 신검단 중앙역 센트레빌 아파트 분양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외에도 검단 신도시 내 아파트 분양권 거래, 매매나 전월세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아파트 분양권 전문 중개 35년 이상의 경력과 입주장 25년 이상의 경험을 바탕으로 친절하고 정확한 거래로 여러분과 함께하는 성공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